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바크만 PTC 대형 전기 온풍기는 신속한 난방 성능으로 넓은 공간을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소음이 적고 리모컨이 부착되어 있어 사용 편리하며 전기세 절감도 기대할 수 있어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스노우화이트 프리미엄 4세대 이동식 전기 PTC 대형 히터는 빠른 난방과 편리한 이동성을 제공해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디자인도 깔끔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안전성과 저소음으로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딜팩토리 전기온풍기 DF002는 29만 8,010원에 구매할 수 있으며 할인된 가격으로 따뜻한 겨울을 준비하세요. 제품 링크에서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DF 가정용 온풍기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다음날 배송과 간편한 조작이 장점입니다. 3m 이내에서 따뜻함을 느끼며 발을 빠르게 따뜻하게 해줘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딜팩토리 PTC 파워 온풍기 DF002는 건조함 없이 따뜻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온도와 세기를 13단계 조절할 수 있어 만족스럽고 안전한 자동 차단 기능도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온을 빠르게 유지해주며 사용자 편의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